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 없을 것도 있답니다. 전통시장. 짜잔! 여러분의 넘버원 김번. 오늘은요, 정말 충주를 대표하는 시장이죠. 무학시장 앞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시장에 온 목적이 있거든요. 뭐냐? 짜잔! 희망! 널 꼭 찾고야 말겠어. 여러분, 저와 함께 희망 찾으러 가보실까요? 희망아! 어디 있니, 나의 희망아! 희망아!
항상 사람들로 북적이던 전통시장. 코로나19로 인해 가장 많은 타격을 받은 곳인데요. 우리들의 넘버원 김보원 리포터. 과연 이곳에서 희망 찾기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 어머, 사장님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시장에 열심히 희망을 찾아왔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건 무슨 떡인가요?
예, 쑥절편이에요.
쑥절편 희망떡.
네,
아우, 이거 정말 진짜 군침 도는데 맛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우리 집에서 최고 맛있는 떡입니다.
아우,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네. 아이고,
어머, 어머, 웬일이야, 사장님. 어머, 어머, 웬만하면 사장님 안 치는, 어머, 웬일이야. 찰지고 쫀득쫀득하니 너무 맛있네요.
저 봄철 햇쑥이 나와가지고 햇쑥 뜯어가지고 만든 거예요. <laughs>
쑥향이 말도 못해요.
참새가 방앗간 못 지나친다더니 희망 찾기 한다던 김보원 리포터. 너무 먹기만 하는 거 아닌가요?
아, 사실 정말 작년 한 해 많은 상인분들이 힘드셨겠지만 사장님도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떡집 한 20년 동안 했는데 작년처럼 진짜 어려울 때가 없었어요.
아,
너무나 힘들었었어요.
실제로 어느 정도로 힘드셨던 거예요?
시장에 저 손님들이 발길이 끊기고, 그 전보다 저 물량을 3분의 1 정도 줄여갖고 떡을 하니까,
코로나 때문에 점점 만드시는 양을 줄이셨구나.
네네.
아, 마스크 쓰고 있는 게 너무 힘들어갖고, 예, 손님도 많이 반 이하로 다 줄고.
저희가 정말 돈을 좀 약간 버는 대목 때 코로나19 때문에 집합금지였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가족들이 못 모이다 보니까 이제 사가시는 게 많이 줄었죠.
코로나19로 힘든 한 해를 보낸 전통시장 상인들. 2021년에는 조심스레 희망을 가져보는데요.
올해는 백신도 개발이 되고 점차점차 희망이 보이잖아요.
네. 네.
어떠세요, 사장님?
아유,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제.
아, 그래. 어디서 그런 느낌이 드세요?
<laughs> 손님들이 지금 많이 다니시잖아, 지금. <laughs>
야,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이 바람 사이로 익숙한 이 냄새. 난 왜 이렇게 쓸데없이 후각이 예민해? 어머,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이거였네. 어머니, 요거였어. 따끈따끈한 김 모락모락.
네, 네.
요거 한번 보여주세요.
순대였어요. 예, 예. 맛있는 순대예요. 아침부터 푹 쪄져서 아주 싱그럽게 잘 써졌어요.
웬일이야. 그러니까요.
네.
통통하니 그냥 뜨끈뜨끈하니 맛있겠네요.
예. <laughs>
그럼 몇 시부터 출근하시는 거예요?
아침 6시 반에 나와서 끓이고 있습니다.
매일매일요? 몇 년간을?
네. 35년을 그렇게 했어요. <laughs>
와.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 아침 이곳에서 장사를 해온 순대국밥집 사장님. 그러나 이런 노력에도 코로나19 여파는 피할 수 없었다는데요. 텅 빈 가게 안에서 힘든 시기를 겪었지만 그런 사장님에게 도움이 된 것이 있답니다.
재난금이 상품권으로 나왔어요. 재래시장에서만 쓸 수 있는. 그래서 그때 많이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공금 서로 서로 같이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야, 정말 좋네요.
<laughs> 예, 예.
그죠?
매주 두 번씩 그 시장 전체를 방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이사님들 비롯해 저까지 야간에 이렇게 참 힘들지만 그래도 우리 시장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상공인들 힘내게 좀 힘 좀 마스크 얼른 벗게끔 노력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겨낼 겁니다.
이겨냅니다.
많은 분들 전통시장으로 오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전통시장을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
전통시장으로 많이 오세요.
전통시장에 이어 찾아간 곳은 충주시 보건소인데요. 김부원 리포터의 희망찾기. 이곳에선 과연 어떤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아, 제가요, 코로나19 시대에 희망을 찾아 이곳에 왔는데 어떤 곳인가요?
네, 이곳은 지금 코로나 백신 접종을 하고 있는 충주시 보건소입니다.
충주시는 지난 2월 26일부터 백신 접종을 시행했는데요. 이날 역시 순조롭게 접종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코로나 백신 접종을 하고 싶으신 충주 시민분들은 꼭 이곳 보건소에서만 접종을 받으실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그거는 아니시고요. 지금 현재 보건소에서는 특수교육 돌봄 종사자 및 장애인 시설 등 종사자분들이나 입소자분들이 접종 대상자시고요. 충주시 코로나 예방접종센터가 충주시 실내체육관에서 설치되어서 운영 중인데 75세 이상 고령인 어르신분들 대상으로 접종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 대상자들은 인적사항 확인 후 의사의 예진을 받게 되는데요. 예진을 통해 백신 접종이 가능한지 몸 상태를 확인하고 접종받게 됩니다. 접종을 마친 시민은 과연 어떤 기대를 하고 있을까요?
예전처럼 활기차게 시장도 가고 아이들이 마음껏 학교에 다닐 수 있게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집단 면역 형성을 위해서는 국민들 모두 한 분 한 분이라도 그 접종을 참여하셔가지고 얼른 마스크를 좀 벗고 일상으로 좀 돌아갈 수 있도록 참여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진짜요. 꼭 마스크 벗는 날이 빨리 좀 왔으면 좋겠어요.
저도 너무 답답하고 저 마스크 벗은 게 더 예쁜데.
저도요, 저도요.
<laughs>
충주 실내체육관에 별도로 마련된 접종센터. 하루 평균 600, 700명 정도의 인원이 이곳에서 백신 접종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아, 어머니 지금 주사 맞기 직전이신데 기분이 어떠세요?
아니 그냥 맘 편해요. 맞은 사람들이 괜찮다라고 그래갖고 다 건강이 잘 될 거예요.
아,
이거 맞으면은.
네. 네, 그럼 접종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버님 주사 잘 맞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은 특수시설 종사자 및 75세 이상 고령자를 대상으로 백신 접종이 진행 중이지만 집단 면역력 향상을 위해 모든 시민들이 순차적으로 백신을 접종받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최종 목표를 잡고 있는 것은 이제 18세 이상 인구의 이제 70% 이상 접종을 해야지 집단 면역 형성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걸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 마시고 접종하신 다음에 그 방역 수칙 같은 거 철저히 준수해 주시면은 앞으로 이제 코로나에 대해서 좀 벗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희망을 찾는 김부원 리포터가 마지막으로 향한 곳, 이곳에서는 또 어떤 희망의 단서를 찾을 수 있을까요?
따라라. 여기야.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각종 감염병과 관련된 방역을 책임지는 곳인데요. 특히 찾아가는 방역 컨설팅이 소상공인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영업자라든가 뭐 소상공인들이 방역이라든가 그런 데서 잘 몰라가지고 소독이라든가 뭐 그런 걸 안 하게 되면 이제 문을 닫거나 아니면 또 자가격리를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가지고 경제적인 피해도 많이 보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찾아가서 그분들한테 방역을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런 걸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또 현장 점검을 통해서 개선을 될 수 있도록, 그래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그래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방역은 최소한 내가 나를 지킨다라는 어떤 개념으로 마스크를 잘 쓰고 그다음에 수시로다가 이렇게 손 소독을 한다 그러면 코로나는 분명히 예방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희망을 찾아 재래시장부터 쭉 둘러봤는데요. 여러분들 드디어 찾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긍정적인 마음, 백신에 대한 믿음, 서로를 위한 노력, 이 세 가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세 가지만 믿고 가신다면 코로나 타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팀장님?
물론이죠.
우리 모두 힘내라고 화이팅 한번 크게 외치시죠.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비록 지금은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다 같이 노력한다면 어떤 시련이든 이겨낼 수 있겠죠? 여러분 모두가 희망의 단서입니다.